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현동쌤입니다. 자, 오늘은 인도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인도의 무굴 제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넘어가 보죠. 자, 여러분 화면 한번 볼까요? 이 모자 한번 보세요. 이 모자 엄청 크죠? 이거 뭘까요, 이거? 이 모자 혹시 알고 있는 친구 있나요? 이 모자를 터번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터번은요, 사실 이슬람 계통에서 이제 모자처럼 혹은 뭐 의례처럼 쓰고 있는 건데, 원래는 이제 햇빛을 막기 위해서 쓰고 있는 형태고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면 이 터번은 오늘 우리가 무굴 제국 배운다고 했죠. 무굴 제국 시기에 시크교라고 하는 새로운 종교가 생겨요. 이슬람교랑 뭐 힌두교가 결합된 종교인데 그 시크교에서 이런 모자를 쓴다라고 해요. 그래서 시크교는 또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우리가 이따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자고요. 자, 그러면 교과서 122쪽의 내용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무굴 제국 배우기 전에 보니까 13세기에는 이슬람 왕조가 있었대요. 즉 무굴 제국이 세워지기 이전부터 이슬람 세력이 이 지역에 들어와서 통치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쵸? 자, 그럼 우리가 복습 겸 한번 말로 이야기해보면 우리가 지금 무굴 제국 배우고 있잖아요. 무굴 제국 배우기 전에 인도 배웠었죠? 어떤 것들 배웠었나요? 자, 순서상으로 보면 이렇게 거꾸로 가야 될까요? 마우리아 배웠고요. 마우리아. 그 다음에 굽타 배웠고요. 아니죠, 쿠샨 배웠죠. 쿠샨. 그 다음에 굽타 배웠어요. 그러니까 순서로 매겨보면 1, 2, 3, 4 이렇게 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각각의 혹시 종교도 기억할까요? 마우리아는 상좌부 불교, 쿠샨은 대승불교, 굽타는 힌두교. 자, 그러면 무굴 제국은 이슬람교 나왔으니까 이슬람교 예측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먼저 바부르 황제가 나옵니다. 자, 바부르 황제는 티무르의 후손으로서 우리 오스만 제국 배웠을 때 오스만 제국 오른쪽에 작은 국가로서 원나라 후손들이 세웠던 티무르 제국에 대해서 짧게 배웠단 말이에요. 그 후손들이 와서 이제 인도에 국가를 세웠다라고 보면 되겠고요. 자, 무굴 제국 16세기에 세워졌습니다. 당시 16세기 유럽은 배 타고 바다 밖으로 나가고 있었죠. 신항로 개척 시기하고 비슷한 시기라고 보면 되겠고요. 자, 여기서부터 여러분이 집중해서 보면 됩니다. 아크바르 황제가 무엇을 했나요? 라고 하는 게 중요하겠는데요. 자, 아크바르 황제는 토지 조사를 하고요. 관료제를 정비합니다. 요건 별로 안 중요하고요. 요 아랫부분이 중요해요.
자, 힌두교 신자 여성과 결혼을 했대요. 즉 무굴 제국은 보통 이슬람교를 믿고 있다라고 이야기했는데 힌두교 신자하고 결혼했대요. 아, 다른 종교를 갖고 있는 사람하고도 결혼할 수 있겠네. 포용적이네. 뭐 이런 입장을 여러분이 예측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비슷한 내용 또 나올 겁니다. 자, 인두세를 폐지한다. 인두세는 사람 머릿수를 기준으로 해서 세금을 매기는 건데 가장 기본적으로는 다른 민족, 다른 종교를 갖고 있는 사람한테 세금을 매기는 겁니다. 즉 인두세를 거두지 않는다, 폐지한다 라고 하는 건 다른 민족과 다른 종교를 갖고 있는 사람을 차별하지 않는다 라고 하는 의미로 확인해 볼 수 있겠고요. 자, 힌두교 신자를 인 경우에 이들을 군인이나 관료, 공무원으로도 써줍니다. 그러니까 아, 종교 가지고 사람들 차별하지 않네 라고 하는 아크바르 황제의 입장을 볼 수 있고요. 선생님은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입장이 둥글둥글하구나. 여러 세력들을 끌어들이고 있구나 라고 하는 거 확인해 볼 수 있겠고요. 자, 아우랑제브 황제를 보면 자, 느낌이 좀 다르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이 잘 집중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남인도를 정복해서 최대 영토를 갖고 있었대요. 일반적으로 영토가 넓은 시기를 전성기라고 표현할 거고 이런 영토의 모습이 보입니다. 현재 인도의 국경과 인도의 영역과 별 차이가 없다라고 표현할 만큼 굉장히 넓은 땅덩어리의 모습들이 보이고 있겠고요. 자, 이슬람화 정책을 펼치면서 인두세를 부활합니다. 다른 민족이 갖고 있는 종교의 경우에 탄압적인 성격이 강한 거죠. 너네 다른 종교 갖고 있을 거야? 그러면 세금 내! 라고 국가에 요구를 하는 거고요. 힌두교 사원을 파괴시킵니다. 굽타 왕조 이후에 인도 내에 힌두교를 믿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늘었습니다. 자, 아우랑제브 황제 입장에서는 이러한 힌두교를 믿고 있는 사람들이 싫었다라고 예측을 해볼 수 있겠는데요. 자, 선생님이 아무리 생각을 해도요, 국가를 통치하려고 하면 여러 사람들을 포용해서 화합적으로 잘 끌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아우랑제브는 굳이 이렇게 왜 뾰족하게 국가를 통치하면서 힌두교 신자들을 탄압을 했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이 그냥 아우랑제브 황제라면 왜 그랬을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개인적인 이유로. 그쵸. 힌두교 신자들이 마음에 안 들었나 봐요. 왜 마음에 안 들었을까요? 본인이 이슬람교를 믿고 있으니까 다른 종교를 받아들이기가 거부적인 입장을 확인해 볼 수 있고요. 결과적으로 지금 여기 잘렸는데 반란 끊이지 않게 되면서 금방 무굴 제국은 쇠락길로 접어들게 됩니다. 여기는 반란과 쇠퇴가 있습니다. 좀 잘렸네요. 선생님 화면에 나오다 보니까 여러분 참고하면 되겠고요. 자, 계속해서 넘어가 볼게요. 자, 얘들아, 여기에서는 아크바르 황제랑 아우랑제브를 잘 구분하면 되는 겁니다. 너무 헷갈려 하지 마세요.
자, 교과서 이건 몇 쪽입니까? 122쪽에 보면 아크바르 황제의 종교 정책이 있습니다. 자, 이것도 여러분이 일시정지하고 직접 읽어보고요. 선생님 몇 가지 내용만 밑줄 긋고 넘어갈게요. 자, 아크바르 황제. 이 사람은 뭐였다? 관용 정책을 펼쳐서 여러 종교를 믿고 있는 경우에 그것을 인정해줬다. 대표적인 예로 인두세를 폐지했다. 힌두교를 믿고 있어도 군인이나 관료로 채용했다 라고 하는 거. 자, 무굴 제국의 경제 문화 교과서 123쪽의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경제적으로는 상공업이 발달했대요. 요거 우리가 다음 시간에 혹은 이미 학교에서 다뤘을 것 같은데 16세기 전후한 시기가 전 세계의 경제가 비약적으로 발전하고 있는 시기고요. 이 무굴 제국도 그 흐름의 연장선에 있겠습니다. 자, 기존에는 농업 중심의 사회였는데 그게 이제 근대 시기가 되면 상공업으로 바뀌게 되는 것을 전 세계에서 공통적으로 볼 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 자, 면직물 수출. 자, 일반적인 우리가 입고 있는 이런 옷 있죠. 이런 걸 이제 면이라고 하잖아요. 자, 전 세계에서 당시에 이제 면이 유명한 국가가 한 두 개 정도가 있는데 영국하고 인도입니다. 영국. 그래서 인도도 전 세계 이제 값싼 면을 많이 팔아주고 돈을 많이 벌고요. 그때 이제 전 세계 화폐처럼 통용되는 게 은이었기 때문에 대량의 은이 인도로 들어오게 될 겁니다. 자, 문화. 자, 문화는 좀 집중해서 볼 게 있는데 복합적인 문화가 나타나게 됩니다. 지금 아까 다뤘던 이슬람뿐만 아니라 뭐 힌두교나 여러 가지 혼합적인 모습들이 보일 겁니다. 자, 그 구체적인 내용들을 보면, 자, 먼저 종교, 힌두교, 굽타 왕조 때부터 다수가 믿고 있고요. 뭐 소를 숭배하고 불교나 인도의 토속 종교가 혼합된 종교를 힌두교라고 했고요. 자, 지금도 인도인들이 힌두교 많이 믿고 있고요. 이슬람교. 자, 그리고 시크교. 시크교가 방금 이야기한 요 두 개의 종교가 어떻게 된다? 혼합된 형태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그 터번 그 사진자를 보여줬잖아요. 그게 여기하고 이제 연결해서 볼 수 있겠고요. 유일신을 믿고 있습니다. 힌두교는 이제 그 여러 명의 신을 믿고 있었죠. 또한 카스트제를 부정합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신흥 종교라고 하는 건 기존의 종교하고 입장을 좀 달리 가져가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힌두교가 카스트 제도를 그대로 다시 끌고 오게 되는 과거의 종교였다면, 시크교는 힌두교의 뭐 필요한 성격은 가져가지만 필요 없는 부분은 버리면서 새로운 종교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정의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언어 우르두어가 있습니다. 이거 뭐 어떻게 설명도 못하겠네요. 그냥 힌두교와 관련된 언어와 이슬람 영향을 받은 페르시아와 결합됐다. 이따가 한번 써먹으려고 해요. 그래서 우르두어 잘 기억을 해볼까요? 우르두어. 무굴 제국 하면 우르두어, 우르두어 하면 무굴 제국. 여러분 꼭 기억을 해보세요. 이따 써먹을게요. 자, 건축. 발음 잘 안 나와서. 자, 건축의 경우에는 인도 플러스 이슬람이다. 사실 이거 어려운 거 아니고요. 이거 그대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건축이 이 무굴 제국의 일반적인 문화의 특징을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 인도하면 이 건물 모르는 사람 없을걸요? 인도의 랜드마크 뭡니까? 타지마할. 모르는 사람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따 교과서에서 사진 자료 한 번 더 보면서 인도 플러스 이슬람 그 건축 양식이 어떻게 결합됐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고요. 자, 그림. 자, 교과서에선 회화라고 하는 용어 쓰고 있습니다. 어려워서 그림이라고 표현을 해봤고요. 자, 무굴 회화. 무굴 제국이니까 무굴 회화. 이것도 말이 어렵게 했지? 인도 플러스 이슬람의 문화 특징을 보여주고 있는 하나의 사례에 해당됩니다. 자, 넘어가서 보면 요게 이제 타지마할이고요. 자, 사실 우리가 이슬람 배우면서 여러 가지 요것들은 많이 친숙하게 봤습니다. 그런데 요 인도 양식은 그렇게 많이 보지 못한 생소한 느낌이 들 겁니다. 그래서 요 두 개가 결합된 것이 타지마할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이 타지마할은요, 사실 이 무굴 제국의 황제였던 사자한이 자기의 아내가 죽자 거대 무덤을 만드는 과정에서 만들어진 겁니다. 지금 만약에 현대 정부의 입장에서 이렇게 뭐 만들면, 건물을 만들면 뭐 나라의 세금을 축내는 게 아니냐 문제점이 많이 제기가 되겠죠. 근데 이제 근대 시기의 왕조기 때문에 그 시기에는 뭐 왕실 재정이나 개인의 재정이 거의 구분되지 않아서 이런 거대 건축물도 만들어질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지금 화면상에서 너무 작아서 안 보이는데 여기 다 사람입니다. 개미가 아니라 다 사람입니다. 엄청 크게 만들었고요. 자, 시크교의 황금선, 황금으로 사원을 만들었다. 이 종교는 돈이 많았을까요? 여러분 한번 개인적으로 찾아보거나 생각해 보세요. 자, 학습지 빈칸. 자, 이것도 설명하진 않겠습니다. 일시정지 활용해서 여러분이 빈칸 적고 넘어가고요. 자, 두 명을 꼭 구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 학습지상에서 동남아시아 보이는데 교과서 순서상에서 동남아시아는 안 보입니다. 그래서 빈칸만 적고 넘어가면 여러분 학습할 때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문제는 여러분이 일시정지 한 다음에 문제 풀면 공부할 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문제의 정답은 자, 2번이 되는 건데요. 요건 어떻게 푸는 거냐면 타지마할 보이죠? 타지마할 사진자료 있죠? 자, 그러니까 타지마할 나왔기 때문에 바로 무굴 제국으로 가는 거고요. 자, 무굴 제국이기 때문에 우르두어로 여러분이 곧바로 연결해 볼 수 있습니다. 아까 힌디어랑 힌두교와 관련된 언어와 페르시아어가 결합된 형태로서 무굴 제국 시기에 사용된 언어라고 아까 잘 기억하라고 했었죠. 써먹는다고 했었잖아요. 자, 여러분이 2번만 답해 볼게요. 1번은 패스하고 2번만 답해보면 무굴 제국의 황제로 인두세를 폐지하는 등 이슬람교와 힌두교의 화합을 위해 노력한 인물은 누구일까요? 자, 헷갈리지 마세요. 아크바르입니다. 아크바르 황제. 자, 그래서 정리해보면 이런 식이겠죠. 자, 확실한 대비가 된다. 누구하고 누가? 아크바르랑 아우랑제브. 누가 부드럽고 누가 뾰족했나요? 아크바르가 부드러웠죠. 인두세 폐지하고 힌두교 세력들을 끌어당겼습니다. 자, 아우랑제브는 뾰족했어요. 이슬람화 정책이라고 해서 힌두교 신자들을 내치고 그들을 탄압하거나 힌두교 사원을 박살내는 모습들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자, 본격적인 정리. 자, 갈등. 자, 오늘 갈등 어떤 게 있었나요? 자기들끼리 싸워요. 종교 가지고. 그쵸? 그래서 사실 이것도 뭐 아우랑제브냐 아크바르냐 뭐 이런 거 이야기해 볼 수 있겠고요. 자, 위치는 인도입니다. 인도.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아우랑제브는 힌두교도들을 탄압했을까요? 약간 개인적인 이유하고 연결된다고 했죠? 그렇죠. 본인이 이슬람교 독실하게 믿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자, 인도고요. 시기상으로는 16에서 17세기 인도를 배워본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략하게 무굴 제국을 선생님하고 정리를 해봤습니다. 좀 말을 좀 빨리 한 편인데 여러분이 요 반복 재생 활용해서 무굴 제국 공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인도 무굴 제국 수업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 다음에 또 학교에서 보도록 할까요? 자, 여러분 안녕.